21대 국회의원 선거 격전지를 가다 서울시 양천을 미래통합당 손영택 후보 사무실에 나와 있는데요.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보님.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손영택입니다.
네. <laughs> 네, 후보님 지금 여기 보니까 사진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많죠.
다 어떤 사진인가요?
제가 지역을 다니면서 만났던 우리 주민들이 저한테 소중한 얘기를 해줬던 그 내용을 담은 소중한 저한테는 추억의 사진입니다.
네, 생동감이 막 느껴집니다.
그죠? 저는 이거를 보면서 저한테는 엄청난 힘을 얻습니다. 제가 힘들 때나 바라보면, 아, 이 주민들이 저한테 얘기했던 그것을 반드시 가슴에 담고 꼭 이뤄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최고의 자산입니다.
네. 네, 요즘 대세 영탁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이번에 국회 총선에서도 대세가 되실 그런 의지가 있으신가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저는 당연히 지금 영탁이가 대세이긴 한데요. 그 영탁이처럼 저도 우리 국민들한테 시원스러운 흥겨움을 주는 그런 정치인이 한번 돼보겠습니다.